자, 오십만 원, 뭐 외국에서는 오백 달러라서 한국에서는 육십만 원이죠. 아무튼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육만 알피짜리 불멸의 아리 한번 피비 서버에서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 이거는 피비 서버라서 일, 어, 일 원. 이렇게 뭐 증강, 스킨 증강, 테두리, 시그니처 배너, 칭호, 감정표현, 크로마 이렇게 싹 다 주고, 어, 패스 백 레벨도 어느 정도 핵심이죠. 패스 백 레벨이 생각보다 달성하기 어려워가지고 이것도 좀 크긴 합니다. 그리고 이게 새로운 등급이 생겼잖아요. 좀 어이없습니다. 이게 초월 스킨인데, 이 신화 스킨, 이건 이 주황 색깔이 초월이잖아요. 신화 초월 급 스킨, 초월 스킨. 예, 기존 거는 초월급이었고, 이제 새로 나온 이 오십만 원짜리 아리는 초월 스킨이라는 거. 그다음에 아, 여기도, 여기서도 다 움직이긴 하네. 또 역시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서 내정보 배경 이제 이거 하면은 이제 움직이겠죠. 뭐 초월 스킨은 다 이렇게 변하니까 멋있긴 하네요, 이 구도. 어. 그 다음에 뭐 아이콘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요. 오, 페이커 선수 거는 초월로 나오네.
똑똑한 여우는 절대 잡히지 않거든.
이렇게 역시 인게임 일러스트도 초월은 다 이러니까. 그리고 지금 버그로 이거 스킨 하나 사면은 하위 버전은 안 되거든요. 근데 다 포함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어, 골드로 진화를 하더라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두 번째 등급의 스킨부터 가능한 건데, 일단 뭐 감정표현 당연히 다 바뀌고. 오, 컨트롤 일 막 바뀌네.
특이한 선물이네.
브로콜리, 선인장.
그래도 성의가 고마우니까 뭐. 특이한 선물이네. 그래도 성의가 고마우니까 뭐.
근데 컨트롤 하면, 아, 그건 안 되네.
특이한 선물이네. 대놓고 자랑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번엔 예외랄까?
이게 이제 킬수. 컨, 이제 컨트롤 오. 막 컨트롤 오에 이렇게 대사, 대사 살짝 쉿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 진짜 멋있다. <laughs> 이건 아니고. 오, 아이고. <laughs> 아, 괜찮긴 하네. <laughs> 멋있긴 한데요.
제 아무리 신이라도 가끔은 쉬어야 하니까.
귀한 모션.
잘 어울리게.
어, 이펙트 한번 봅시다. 평타. 야, 평타가 약간 신화급 프레스티지에 나올 법한 이펙트? 되게 고급진 느낌이 있긴 하네요. Q. 와, 이펙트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맛 좀 봐라.
W.
신의 은총으로 움직이는 것 분명히 틀리는 법이 없으니까.
그리고 움직일 때 보면은 황금가루 이런 거 원래 신화급 프레스티지에만 주거든요. 역시 달려있고, 매혹.
여기 좀 볼래? 내 시야가 기다린다고.
매혹에도 약간 좀 금가루 뿌린 느낌.
긴장 풀어도 돼.
던질 때 바닥 같은 것도 이렇게 이펙트가 있네. 그 다음에 궁극.
도전을 받아라!
대사도 다 바뀌죠. 아니 아래에 있는 어 떠있네. 와, 궁 쓰면 뜨는구나. 금가루 이펙트에. 제대로인데?
잡히기만 해!
그리고 이때 한번 킬을 한번 따봅시다. 삼 스택 딱 됐을 때 모양 궁금하니까. 퍼블 이거 바뀐 거 보이죠? 빨간 색깔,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대마왕의 시야 알았어.
오, 어, 이런 느낌이고요.
난 선택받았다.
타워 한번 깨볼까요?
조심하라고.
그리고 이제 이 제일 비싼 육만 알피짜리는 터지면서 사인이 이렇게.
약해지고 있어. 파괴했어. 아,
그리고 이게 계속 남아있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멋있음 진짜. 계속 남아있어 사인이.
모든 진흙을 덜어줄 테니.
아마 뭐 아마 이 아리가 어시만 주더라도 이렇게 생기는 거겠죠? 어, 시야 안 보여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사인이. 신경 많이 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터질 때도 이거 너무 멋있다 진짜.
진짜 별로야. 긴장 풀어도 돼. 다 덤비라고! 가치 있는 희생이야.
어, 나 그래, 그러고 보니까 변했나 이제? 저 변했나요? 아리? 아, 그러네. 어, 지금 꼬리 아홉 마리 됐죠? 이렇게.
녀석들을 추적해. 도전을 받아라! 조심하라고.
멋있다. 기안 모션도 뭐 똑같을 것 같고.
인내심은 마음을 안정시켜서 간과한 것들을 드러내주지.
뭔가 좀, 어, 이 얼굴 생기고 길어진 느낌. 오, 이렇게
봉인으로부터 해방되었다! 특이한 선물이네. 그래도 성의가 고마우니까 뭐.
궁 쓰면 변하죠? 이렇게. 크, 멋있다. 이건 또 다른 매력.
어, 신의 은총으로.
날아가는 것도 신기하네.
대마왕의 포!
전설의 입맞춤이지. 여기도 볼래?
아, 궁 풀리면 레오나 궁이랑 좀 비슷하네요. 레오나 스킨. 그리고 이때 궁 쓰면은 야, 야, 요거 위에 <laughs> 위에 저게 남네?
포탑을
이거 너무 신기한데?
아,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 개 채우면 오, 생겨. 와, 씨, 멋있네.
그래도 성의가 고마우니까 뭐.
이때도 뭐 똑같은 것 같아요. 다른 거는 감정 표현은 예, 사 킬에서 컨트롤 이
지지. 그런데 트로피는 승자에게만 돌아가네.
궁 썼을 때.
특이한 선물이네. 그래도 성의가 고마우니까 뭐.
궁 썼을 때도 특, 똑같은 것 같습니다. 감정 표현. 어.
처형되었습니다.
날 믿어주는 사람이 있는 한 싸움을 멈추지. 그분의 힘이 요동치는 게 느껴져. 패배는 실패가 아니야. 오히려 기회라고. 모든 능력을 펼쳐주지.
처형되었습니다.
떠오른 자라고 해도 겸손해질 필요가 있으니까 눈을 가리.
육만 알피랑 비교해서 차이, 삼만 알피와 육만 알피의 차이는 그냥 컨트롤 오랑 이제 타워 깼을 때 사인 있잖아요.
난 진실을 지시한다고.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만